여러분, 전철에 나밖에 없어. 이참에 아, 나 임산부니까 여기 한번 앉아봐야 되겠다. 임산부. 아이고, 마스크 한번 벗어드릴까? 아, 이참에 마스크 한번 벗어야 되는데 이거 또 잡혀가겠지 그럼 또. 씨. 아, 힘들어. 아, 운동 많이 했네 오늘. 이거 안 잡혀가나? 이거 영상 올리면 잡혀가는 거냐? 그러면 시장 코로나 끝나고서 내년에 잠잠할 때 올려야지. 벌금 안 내겠지 시장. 이거 지금 안 올리고 내년에, 올해가 이천이십 년 팔월 십구일이야. 오늘이 이십 일. 내년에 올릴게. 아유, 아, 맛있어. 이제 마스크가 습관이 돼서 안 쓰면 이상하네. 네. 아유. 전철에 아무도 없어, 아무도. 아, 힘들어 죽겠네. 천마산. 천마산이야, 나 천마산. 아, 어쩌다 산으로 왔지? 아이고, 어가 누웠어.
이번 역은 천마산역입니다. 내리실 This stop is Cheonmasan.
<laughs>
Cheonmasan.
천마산, 천마산.
This station number is two nine. The doors are on your left.
어, 이거 올리면 안 돼. 마스크 벗어줄까? 안 잡히겠지 이거? 잡히면 조되는 건데. 아, 힘들어 씨. 어휴, 어이구 힘들어. 이거는 좀 잠잠해지면, 지금 잘못 올렸다가 또 씨, 체포되고 이러면 안 되니까, 어? 잠잠해지면 올려줄게. 오늘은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 날 이십 일. 아, 힘들어 죽겠네. 아, 운동했더니만 힘들어 죽겠네. 영상 많이 보셨지? 자, 요즘에 이제 아침에는 자전거 타는 거 보여드리고, 밤에는 또 탁구 치는 거 보여드릴게요. 예. 어.
이제 가을 되면은 길거리에 뱀도 많이 나올 거야. 뱀이라든가 이런 거 많이 찍어드리고, 이제 다음번 컨텐츠는 한밤중에 이제 그 가로등 밑에서 그 장풍이, 장수풍뎅이라든가 사슴벌레 같은 것들 제가 또 찍어드릴게요. 좀만 기다려보세요. 좋은 컨텐츠가 떠올랐어.
출입문 닫힙니다.
아, 힘들다 힘들어. 아, 눕고 싶은데 누, 누울 힘도 없어. 그냥 아, 어, 아침부터 아침에는 자전거 타고 저녁에 신나게 탁구 쳤네. 아이. 요쯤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파이팅 하십시오.